제가 만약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가 이상하시죠, 여러분? 멈춤이 계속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서론, 본론, 결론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다섯 가지 감점이 될 수 있는 상황, 포인트 꼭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지켜서 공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여러분, 오픽 시험장 갔을 때 어떨 때 점수가 깎이는지 그 오픽 감점 포인트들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어요. 다섯 가지 메이저 오픽 시험장 갔을 때 감점이 될 수 있는 상황, 포인트 그런 것들을 준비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필러 많이 쓰기입니다. 여러분은 필러를 많이 써야 점수가 잘 나온다는 그런 오해들을 가끔 하시는데요. 사실 필러를, 특히 하나의 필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의 스크립트에 쓰는 건 되게 그 흐름을 깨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한국어를 할 때도 여러분, 음, 그래가지고 음, 제가요, 음 하면 이상하겠죠. 그래서 가장 하지 마셔야 될 것이 하나의 필러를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필러를 너무 많이 쓰시는 건데요. 특히 요즘 학생분들이 되게 you know 같은 걸 많이 쓰세요. 근데 you know를 너무 반복해서 많이 쓰시면 감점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학생 중에서 처음 등록할 때 저는 왜 점수가 안 나온지 모르겠다. 전 영어를 잘한다. 그래서 제가 들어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몇 명이 다 you know를 되게 집착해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떤 하나의 필러는 집착해서 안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You know 말고도 또 많이 쓰시죠. 뭐 well 같은 것도 많이 쓰시는데 그런 것 또한 너무 반복해서 많이 쓰시면 되게 이상하다는 거. 한국어로 우리가 생각해봤을 때 한국어도 하나의 필러를 되게 반복적으로 막 계속 쓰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하면서 너무 필러를 의식적으로 넣어서 쓰거나 아니면 하나의 필러를 반복해서 쓰지 않도록 조심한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는 멈춤이 많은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가 이상하시죠, 여러분? 멈춤이 계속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멈춤이 없어야 되는데요. 근데 사람이 말할 때 멈춤이 없으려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서론, 본론, 결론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서론, 본론, 결론 포인트는 조금 후에도 또 나오는데 그 정도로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론, 본론, 결론으로 어떤 스토리라인이 짜져 있으면 말씀하실 때 멈춤이 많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랜덤으로 하나를 틀어서 두 번 듣는 거 안에 서론, 본론, 결론 짜기 연습하시면 되는데요. 클라라, 저는 질문 엠피쓰리 파일이 없어요 하신다면 해커스 인강 가시면 스타트 교재 엠피쓰리 파일 무료로 배포 중이니까요. 그거 다운받으신 다음에 랜덤으로 하나 골라서 두 번 듣는 거 안에 서론, 본론, 결론, 스토리라인 짜기. 그래서 즉 할 말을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왔을 때도 내가 할 말을 정확하게 알고 있겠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일주일만 하셔도 진짜로 스토리라인이 훨씬 더 많이 정리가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세 번째로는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 시제는 좀 어렵긴 한데 되게 중요한 평가 기준이라서 반드시 끌어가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과거 시를 물어보는 것들은 정해져 있어요. 기억에 남는 경험을 물어보고요. 또 어떻게 그거에 관심 갖게 됐는지, 즉 계기를 물어봅니다. 또한 언제 마지막으로 거기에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즉 과거 시제 루틴, 과거에 한 번 했던 행동에 대한 어떤 패턴을 많이 물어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과거와 현재 비교를 많이 물어봅니다. 이게 딱 네 가지에서 보통 물어보니까요. 이 네 가지만 따로 빼셔서 과거 시제를 연습하시면 훨씬 틀릴 일이 없겠죠. 중요한 평가 기준이니까요. 반드시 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로는 자꾸 말씀하실 때 이거는 스크립트를 통째로 외우는 학생들이나 아니면 완벽주의, 완벽주의가 있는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요. 말씀하시다가 틀린 부분에서 자꾸 고치는 것입니다. 물론 고칠 수 있어요, 말씀하시다가. 근데 이게 너무 반복돼서 많이 많이 고치시면 아무래도 이상하실 수 있거든요. 이상할 수 있죠. communication breakdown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communication breakdown이 일어나는 게 가장 안 좋잖아요. 우리는 전달력이 목표인 그런 시험이니까. 그래서 기억하셔야 할 것 중 하나는 말씀하시다 틀릴 때 내가 자꾸 너무 많이 고치는 것 같다. 그러면 틀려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생각하면서 자꾸 고치는 습관을 없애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자, 이거는 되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다섯 번째입니다. 대화가 포인트가 없을 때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보통 이상하게 영어를 진짜 잘해도 AL 최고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발음도 진짜 원어민스러운데도 왜 에이엘이 안 나올까요, 여러분? 심지어 외국에서 십 년 살다 왔는데도 에이엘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말씀하실 때 두서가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서론, 본론, 결론으로 정리가 안 돼 있고 왜 말을 하면서 자꾸 다음 할 말을 생각하면서 그냥 대화를 이어나가는, 그래서 어떤 흐름이 없이 어떤 서론, 본론, 결론 이런 느낌이 아닌 그냥 쭉 뭔가 가는 느낌일 때 그냥 어, 이 사람이 말을 잘하는 것 같은데 포인트는 뭔지 모르겠고 그래서 정확히 뭘 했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어떤 서론, 본론, 결론도 없는 것 같고 이럴 때 사실 높은 점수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하실 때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어떤 스토리라인을 끌어가면서 말씀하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계속 재미없는 이야기를 하듯이 내가 생각나는 대로 내뱉듯이 go on and on and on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안에 포인트가 없다면 오히려 그게 감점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픽 시험장에서 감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 다섯 가지를 공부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였죠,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필러를 너무 남용하지 않기, 너무 많이 쓰지 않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필러를 채워주기보다는 내가 할 말을 정확히 알아서 되게 이따금씩 써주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멈춤이 많았을 때, 즉 공백이 많았을 때 감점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과거 시제가 틀렸을 때입니다. 과거 시제는 중요한 평가 기준이죠. 그래서 절대로 틀리시면 안 되고요. 네 번째는 자꾸 고치면서 말씀하실 때, 아, 내가 틀렸다, 고쳐야지, 고쳐야지 해서 말씀하실 때 감점이 될 수 있고, 다섯 번째는 대화의 포인트가 없고 계속해서 그냥 얘기할 때 되게 재미없는 사람일 때입니다. 그래서 오픽은 어떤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느낌으로서 되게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끌어가셔야 되고요. 내가 아는 거를 테스트 받는 시험이 아닌 내가 얼마만큼 얘기할 수 있고 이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얼만큼 그 사람을 재밌게 끌어당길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니까요. 꼭 인형 앞에서 연습해 주시고 꼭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지켜서 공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픽 공부 화이팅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